안녕하세요. 일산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신축년 팔월 양력입니다. 닭띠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닭띠이신 분들이 올해 나가는 삼재이시죠. 신축년에 팔월의 운세는 어떤지 전체적인 총운으로 해서 봐드리도록 할게요. 닭띠이신 분들이 팔월에는 문서의 변화 변동이 좀 들어오는 걸로 보이십니다. 물론 나이대별 잡아야 되는 그런 운이 조금씩 차이가 있겠죠. 네, 취업이라든가 이직이라든지 이런 운은 나쁘지는 않으세요. 그러니 그 운을 잘 잡으신다면 무난하겠다 이렇게 보여지시고요. 인간관계에서 따라오는 그런 어, 문서 그런 것도 좀 보이시거든요. 예를 든다면 결혼이라든지 어, 이별이라든지, 뭐 이별이라 하면 이혼이라든지 뭐 사별도 뭐 관계가 되겠죠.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안 좋은 운은 조금 피해 가시고 좋은 운은 잡아가시는 그런 팔월이 되시라고 제가 이렇게 좀 참고로 총운으로 해서 말씀드리고 나이대별로 말씀을 드리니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닭띠신 분들이 팔월에 어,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언행이라든가 이런 부분 말조심은 좀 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보여지세요. 주변 사람들과 이렇게 부딪히지 않도록 조금 조심만 하신다면 그래도 무난하다 어, 그렇게 보여지십니다. 물론 삼재의 그런 타격은 좀 있을 거예요. 나가는 삼재가 잘 나가는 삼재이기도 하지만은 그 사람의 운기에 따라서 조금 안 좋게 치고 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이 저는 어, 어쨌든 간에 사람의 그런 부딪힘이 좀 보인다, 팔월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운기를 봐드리는데 사업운이라든지 뭐 금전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꼭 짚어서 뭐 금전운이 좋아요, 사업운이 좋아요 이렇게 어, 하지 않는 부분들을 여러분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 특출나게 그 운이 튀지 않는 이상은 제가 그렇게 말씀을 잘 안 드리는 이유가 있거든요. 금전운이라는 거는 그 운기를 잘 잡아갔을 때 금전운이 있는 거잖아요. 그 운기가 있어도 잡지 못하면은 금전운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원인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피해 가야 되는 부분, 그리고 좀 요거는 좀 잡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리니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신다면은 뭐 금전운은 따라올 수도 있는 거고 사업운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는 자료로 여러분들이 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구 세 계유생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삼재이시면서 아홉 수에 들어있는 이십구 세이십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직이라든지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계약의 문서운이 들어오십니다. 어, 나쁘지 않다 그래요. 그래서 시작하는 운이다. 시작하셔라. 작게라도 움직이셔라. 발빠르게 움직이셔라. 지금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어, 그런 운기세요. 뭐 사업을 시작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뭐가 됐든 간에 작게라도 일을 시작하시라는 거죠. 그동안에 알아보고 있었다면은 좋든 싫든 아니면 크든 작든 간에 일단 움직이시라는 거예요. 움직이시다 보면 그 운을 잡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 그 부분 참고하시고, 그리고 결혼을 계획 중인 분이 있으시다면 결혼은 들어오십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 인연을 만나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니 뭐 꼭 팔월에 결혼한다라는 그런 개념보다 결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그런 인연을 만나는 팔월이 되겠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 부분 참고하셔서 좋은 인연 어, 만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계유생이신 분들이 약간 조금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들어오는데, 그 투자를 하더라도 크게 투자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조금씩 소액 소액 투자를 하시라는 거죠. 분산해서 투자를 하신다든가 그런 식으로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혹시 하시는 일 중에 사고 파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유통업이라든지 영업직이라든지 그런 업이 계시는 분들은 올해 팔월 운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지십니다. 부동산업도 괜찮으세요. 부동산 쪽으로 일을 배워가시면서 시작을 하셨든 아니면은 뭐 자격증 취득해서 일을 하고 계시든 부동산 쪽이라든가 이런 쪽은 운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괜찮다, 좋다라고 보여지니 여러분들 사고 파는 일, 유통업이라든지 영업 그런 쪽으로 좀 움직이실 분들은 좀 움직이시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사십일 세 신유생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 이직이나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장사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 관련된 부분을 먼저 좀 파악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득인지 실인지 뭐 물론 계산은 하시겠죠. 따져보시겠죠. 그런데 그 계산을 먼저 하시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 그런 거를 한 번 더 되짚어보고 먼저 좀 득인지 실인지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본인의 의도와 다르게 이끌리듯이 뭐 끌려서 하는 그런 실수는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팔월은 시작하기보다는 앞뒤 파악을 먼저 하시는, 새롭게 시작하는 사업이라든가 이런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사업. 어, 그럴 때는 조금 파악을 먼저 하시고 낭패수가 없는지 그런 부분을 먼저 좀 알아보시라는 말이 나오니, 내가 직장을 다니는 거는 괜찮아요. 그렇지만 내가 투자를 해서 사업을 하는 부분은 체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피해 없으시고 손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오십삼 세 기유생입니다. 이분들의 팔월의 운기는 말실수로 인해서 오해를 받거나 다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팔월이다.
라고 보여지십니다. 일적인 부분은 그래도 무난하시거든요. 누구한테 인정받고 이런 부분은 좋아요. 그런 건 좋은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편견이 생길 수가 있어요. 내 자신이. 주관적인 그런 언행보다도 좀 객관적으로 풀어가는 그런 대화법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요. 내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고 그것이 피해로 느껴져서 상대방이 나를 공격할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여지시기 때문에 팔월은 어쨌든 간에 말 조심하셔라. 언행에 조금 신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나는 그저 그냥 평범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내 마음과 다르게 받아들인 상대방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보여지시니 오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 그런 부분 언행 좀 풀어가시면서 어, 감정적으로 부딪히지 마시고 풀어가시면서 어, 인간관계에서 조금 말 조심하시면서 어, 말을 조금 가려서 그렇게 하시는 팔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오 세 정유생 말씀드릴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나가는 문서의 운이 있으십니다. 굳이 놓지 않아도 되는 문서인데 조금 놓을까? 아이, 놓을까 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조금 잡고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버거워서 놓아야만이 되는 문서라면은 놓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 상황이 아닌데 아, 이걸 할까 말까 이러는 분들 있잖아요. 상태는 괜찮은데 그런 분들이라면 조금 더 잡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문서가 사업의 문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부부간의 이혼 문서일 수도 있습니다. 이분들한테 약간 좀 이별, 이혼 그런 문, 운이 조금 보이세요. 그러니 상황이 그다지 나쁘지 않다면은 조금 어, 풀어가기 버거우시다면 그저 잠시 침묵으로도 좀 일관되게 조금 시간을 조금 흘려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요. 그러니 어쨌든 간에 그래야지 나중에 후회할 일이 없겠다 그래요. 그로 인해서 조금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다라는 말이 나오니 그냥 두는 느낌, 그냥 그대로 그냥 놔두는 느낌으로라도 잠시라도 좀 잡고 계셔보세요. 그렇다면은 뭔가 실마리가 풀리는 일이 있을 거다 그러십니다. 그리고 칠십칠 세 을유생이십니다. 이분들은 삼재이면서 성주의 운이 들어와 있으시죠. 신축년에. 네, 칠월에도 문서의 이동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팔월에도 그 문서의 이동수가 아직 어, 남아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팔월에도 문서의 이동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것이 계약의 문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운이 들어오니 어, 계약의 문서가 있다라면은 잡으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좀 정리할 부분도 없지 않다 그러세요. 그 계약의 문서를 잡되 그 주변에 좀 정리할 것이 있다 그러세요. 그게 뭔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개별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겠죠. 만약에 이런 부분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좀 신중하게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좀 정리를, 주변에 좀 정리를 하고 중요한 문서만 좀 잡아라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 그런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지 여러분들이 그런 입장에 처해 있다면 상담을 받아보시고 조금 해결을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중으로도 좀 문서의 이동이 보이세요.
그것이 이혼일 수도 있고 이별일 수도 있습니다. 이별이라는 거는 뭐 헤어짐인데 그 사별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어쨌든 간에 이별수가 들어오시니 조심하시고, 그리고 사고수, 사고수 조심하시고 건강관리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칠월 달부터 이분들이 칠월, 팔월에는 좀 운기가 조금 건강면에 조금 처지고 늘어진다 그래요. 조금 아플 수가 있다 그러니 어, 구월 달까지 건강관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축년 양력 팔월 닭띠 운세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요점 정리하듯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니 어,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신 점이, 개인적인 거는 개별 상담 받으시는 게 맞다고 누누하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 닭띠이신 분들 어쨌든 남은 삼재 잘 넘기시기 바라고요. 풀어갈 부분이 있고 좀 알아갈 부분이 있다면 개별 상담 신청해서 개별적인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피해 없는 그런 팔월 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구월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